거창군은 지난 이십팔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구인모 군수 등 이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거창군 황강취수장 관련 범군민 대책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낙동강 유역의 취수원 다변화 사업의 일환인 황강 취수장 설치 추진과 관련해 범군민 차원의 대책 마련을 위해 도군의원과 교육, 경제, 환경, 농업, 보건복지 등 열 개 분야의 백여 명으로 대책위원회를 구성했으며 공동위원장으로 신재화 군의원과 송강훈 거창군 이장연합회장을 위촉했습니다. 이날 범군민 대책위원회는 발족 후 군청 앞 로터리에서 결의대회를 진행하며 결의문을 통해 거창군민의 동의 없이 추진하는 황강 취수장 설치 사업을 즉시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히며 황강 취수장 설치 사업을 반대하는 의미로 피켓을 동시에 뒤집는 퍼포먼스도 펼쳤습니다. 거창군 황강 취수장 관련 범군민 대책위원회는 결의문을 대통령 비서실, 국회, 환경부 장관, 낙동강유역 환경청장, 한국수자원공사, 경상남도지사 등 관계기관에 송부하고 경상남도 관련 시군과 협의해 거창군민의 입장을 강력하게 관철시켜 나갈 계획입니다.